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성애 얘기를 해볼게요. 아유, 이거 참 말 한마디 잘못했다간 저도 한 방에 날아갈 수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동성애는 죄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알겠죠? 지금부터 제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저는 이 원칙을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차성진이 동성애를 옹호했다는 둥, 그런 했다는 둥, 제발 그런 얘기를 하지 말아줘요. 내가 이 얘기를 왜 할까요? 저는 이것 때문에 누가 저보고 이단이라고 글을 쓴 적이 있어요. 미치겠어요. 그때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할 거긴 할 건데 저는 분명히 동성애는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네, 제발 여기에 대해서 일단 신뢰를 갖고 출발을 하자고요. 근데 제 그 다음 얘기는 뭐냐면요. 동성애 죄 어쩌라고? 동성애는 죄예요. 어쩌라고? 거짓말도 죄예요. 그쵸? 이것도 이웃사랑을 어긋난 거니까. 누군가를 증오하는 것도 죄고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릇된 이성애에 대한 욕망, 그렇죠? 여러분 이성애라고 다 깨끗해요? 아니죠. 그릇된 이성애 욕망이 있을 수 있죠. 다 죄예요. 동성애와 싸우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보다 더 더럽고 하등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랑 똑같이 죄와 싸우고 있는 성도의 일원이에요. 그렇죠? 물론 어떤 사람이 뭐 동성애가 난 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런 부류의 신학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조금 제하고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내 스스로가 낸 동성애자인 것에 대해서 문제 없다고 생각해, 난 막 할 거야 라고 한다면 글쎄 그건 조금 논쟁의 여지가 있겠지만, 만약 어떤 사람이 실제로 동성애자예요. 그리고 자기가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라고 한다면은 그 사람을 더 죄인시하고 하등시 바라볼 이유는 전혀 없는 거죠. 왜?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니까. 사실은 제가 동성애자예요. 그 유혹과 싸우고 있어요. 아 그래? 반가워. 나는 이성애랑 싸우고 있어. 물론 이성애를 뭐 건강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내 안에 그릇된 욕망이 있거든. 나는 그거랑 싸우고 있어. 너는 동성애랑 싸우고 있구나. 그래, 우리 똑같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아, 너는 그것 때문에 싸우는구나. 그리고 나는 말이야 맨날 맨날 올라오는 나의 무력과 욕심과 질투와 증오와 싸우고 있어. 나는 그런 사람이야. 안녕. 그런 사람이 모인 데가 교회예요. 어떤 특정한 죄랑 싸우는 사람들을 하등하고 낮고 깔아 뭉개는 사람, 종교가 기독교가 아니라. 근데요, 이제 좀 뒷얘기를 해볼게요. 왜 동성애가 유독 그렇게 강하게 죄로 부각이 되는 걸까요? 이 동성애가 한국 교회를 무너뜨린다. 이거는요, 난 솔직히 말하면 이것 때문에 교회 망가진 사례를 더 많이 봤는데, 뭐냐면요, 진짜 무서운 건데 여러분, 인간 안에 있는 죄성이요, 인간이 과연 평등을 좋아할까요? 전 세계사를 보면요, 인류가 평등을 위해 싸웠던 적이 굉장히 많아요. 진짜로 인간은 평등을 좋아할까요?
프랑스 혁명이 발발했어요. 자유, 평등, 박애를 내세우면서 그때 프랑스 진해 식민지였던 알제리 사람들은 죽였어요. 탄압을 하고 똑같은 운동이 벌어졌을 때. 사람은요, 평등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가 낮게 있는 상태에서는 평등을 외칠 뿐인 거죠. 왜? 내가 낮게 있으니까. 올라가잖아요. 사람은 반드시 계급을 좋아하고 자신이 그것에 상위에 있는 걸 좋아해요. 근데 동성애, 내가 상위 계급으로 가기 너무 좋은 거죠. 예를 들면은 여기 있는 거짓말, 증오, 그릇된 이성애, 나도 그 죄에 빠진 염려가 있어요. 근데 동성애는 내가 죽어도 안 할 거거든. 그치? 솔직히 그렇잖아. 아, 미안해요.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성애자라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할게요. 더 숫자적으로 많은 건 사실이니까. 우리 동성애의 유혹을 잘 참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안 하는 거죠? 아니요. 누가 나한테 돈 주고 하라도 하기 싫어요. 여러분, 정말 그 유혹을 이기고 동성애자들의 영상을 안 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게이 동영상 그런 거 막 보고 싶은데 안 보고 참고 사는 거죠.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라고. 누가 우리한테 그거 묶어놓고 보여준다면 미칠 거야. 막 하게 될 거야. 우리는 그게 본능적으로 안 땡겨요. 나는 그 죄만큼은 안 떨어질 것 같거든. 그러니까 동성애자들을 더 하급한 인간으로 분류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높아질 수 있으니까. 근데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모두 죄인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어깨를 핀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앞에 부자 청년, 율법을 잘 지킨 부자 청년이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그러는 거죠. 예수님, 제가 구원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응, 네 재산 다 팔아봐. 못하겠는데요? 갔어. 베드로가 이래서 오는 거죠. 주님, 저는 다 팔았으니까 더 높은 자리에 가겠죠? 예수님 딱 한마디예요. 그건 잘했는데 너 잘 들어. 높은 자가 낮은 자가 되고 낮은 자가 높은 자가 될 때가 있을 거야. 너 그건 잘한 거 맞아. 그럼 네가 다 잘했어? No. 사람마다 각자의 죄 때문에 싸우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계급을 지으려고 해요. 특히 눈에 보이는 또렷한 죄로. 예를 들면 술, 담배도 비슷하죠. 술, 담배가 옳다 그르다 뭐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네, 지금은 좀 그런 얘기 조금만 일어놓자고요. 술, 담배를 예민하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 겉으로 티나는 거거든요. 담배 피고 오면 냄새 딱 나요. 그리고 끊기 힘든 것도 맞아요. 나랑 확실히 구분 지어줄 수 있는 죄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더 강조하는 거죠. 너는 하등한 존재, 하등한 인간. 이게 우리 안의 죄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동성애자들을 대할 때 긍휼함으로 대해주세요. 우리랑 똑같이 죄랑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고 솔직히 말하면 우리보다 더 힘든 죄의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자꾸 우리라고 얘기하면 동성애자분들이 상처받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얘기할게요. 우리는 최소한도 남들에게 지탄받지 않는 방법으로 내 안에 연애 욕구와 성욕을 해결할 수 있잖아요. 결혼을 통해서. 근데 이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욕구가 있을 텐데. 너무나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가 오히려 더 위로해주고 더 감싸주고 혹시나 넘어졌을 때 너무 자책하지 않게 잘 회복을 도와줘야 되지, 어우 동성애 너 왜 그걸, 너 그게 좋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건 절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다시 한번 동성애는 죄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네. 자, 여기까지 질문. 네, 여기 마이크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네, 저는 두 가지 질문이 좀 생각이 났는데, 첫 번째는 그 동성애 혹은 이제 동성애 유사한 연애를 하고 있는 그런 친구가 저에게 뭐, 너는 기독교인이니까 너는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가 조금 난감해지더라고요.
네. 네. 아하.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현재 동성애자들이 사회적으로 많은 약자의 위치에 처한 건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과의 어떤 연대의 의미에서 그러니까 그 자체를 옹호하기보다는 그 사람들과의 연대를 하고 싶은 의미에서 뭐 퀴어 퍼레이드에 동참을 한다던가 아니면 <laughs> 퀴어 컨텐츠를 좀 이렇게 좀 뭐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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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보는 이런
아, 네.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이런 고민들을 해본 적이 있어요. 왜냐면 주변에서 그런 퀴어 퍼레이드에 동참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제가 그렇게 좋은 의도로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다른 기독교인들이나 아니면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게 또 시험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행동하는 게 맞는 건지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네. 오케이, 고마워요. 와, 정말 이제 아슬아슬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laughs> 오케이, 일단 비그리스도인한테, 사실 비그리스도인에게 동성애가 죄다라고 굳이 말할 필요는 솔직히 말하면 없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에 근거한 얘기니까. 근데 정말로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형태의 동성애라고 한다면 사실 사회적으로 지탄할 수 있는 근거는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굳이 기독교의 관점을 물어본다면 말할 수 있겠지만, 아, 나 근데 난 네가 여기 동의하는 사람도 아닌데 내가 굳이 너한테 그게 옳다 그러다 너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아. 전 그게 오히려 맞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아까처럼 교회 공동체 내에서 얘기를 할 때 좀 다르게 얘기가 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교도소 봉사를 가요. 교도소 봉사.
실제로 지금 뭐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교도소 봉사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는 뭐 사형수도 있겠고, 그렇죠? 사형수도 있겠고, 뭐 절도, 살인, 폭행, 강간 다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봉사를 가는 이유는 뭐예요? 이 사람들이 개쓰레기인 건 맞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인류애를 보이는 거죠. 사람으로서 그래도 이런 따뜻한 온정을 받아야 되지 않겠나. 그러면 그 행동이 살인과 강간과 절도를 미화하는 거예요? 살인과 강간, 절도를 옹호하는 거예요? 그렇진 않죠. 다만 퀴어 퍼레이드는 좀 할 말이 좀 이렇게 사람마다 좀 다양하게 다를 거예요. 거기서는 동성애를 옹호하지 않느냐, 분명히 그런 것도 좀 있기도 하죠. 그래서 뭐 사람마다 선택할 수 있는 법은 좀 다양할 거예요. 그러니까 동성애가 해도 괜찮다, 옹호해도 된다, 거기는 동참하지 않겠지만 동성애자들의 인권 아니면 최소한 사람으로서의 권리를 지키는 내가 도와주고 싶다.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그들한테도 얘기를 해주고 싶다. 이것은 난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을 갖고 접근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있죠. 물론 이 이슈가 자꾸 아까 얘기했던 대로 막 너무 민감하게 또 대하다 보니까 퀴어 퍼레이드가 뭐 예를 들면 거기 쪽에 발만 들였다라고 하면 너 무조건 옹호하는 거냐 이런 시선들을 좀 받긴 해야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일단 내가 원칙이 명확하다라고 한다면, 네, 저는 정말로 거기에 동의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최소한 인간답게 살 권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하다못해 살인자들한테도 밥 세끼는 주는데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정도로 한다면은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말하지만 내 등골이 자꾸 오싹오싹해요. 왜냐하면 정말 이런 얘기가 깔끔하게 끝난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있으신 분들이라면 좀 제 진의를 이해하지 않으셨을까. 혹시 아니면 이건 좀 납득하겠는데 차라리 카톡으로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 계속 보고 있거든요. 네, 그 와중에 좀 제가 제 의견 다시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